갑오징어 왔어요. 아이라. 아우, 드래그을 그래도 많이 잠가놨길래 사이즈 좋아요. 엄청. 유츠가. 어, 여기 괜찮네. 좀 해야지. 어, 그래도 드래그을 많이 잠가놨길래 어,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드래그을 많이 잠가놨길래 랜딩을 했지. 오, 사이즈가 진짜 좋아요. 빵빵한 게. 촉수 하나 걸렸어요. 촉수 하나. 아싸. 환수하고. 아, 엄청난 놈이 왔어. 엄청난 놈이. 사이즈가 어마어마. 뭐야? 사이즈가 어마어마. 아, 줄이 걸렸구나. 에이씨, 쭈꾸미. 사이즈가 엄청난 놈인 줄 알았더니 쭈꾸미 라인이 걸려가지고, 앞에 있는 라인에 걸려가지고, 어, 갑오징어인 줄 알았어. 엄청 큰 갑오징어인 줄.